오늘 제목은 뭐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을 수 있는 렘넌트가 별로 없네. 다 같이 따라합니다. 십자가, 십자가. 안 하는 렘넌트 있다. 권사님 안 보는 렘넌트 있다. 오늘 제목 뭐라고요? 십자가예요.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뭐 했냐면 요 십자가를 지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어요. 왜 그렇게 하셔야 될까? 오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어요. 근본 문제에 빠져 있어요. 하나님 떠난 상태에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요 때에 요 상태로 계속 살아야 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뭐 하셨다? 죽으심. 죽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모든 사람은요, 지금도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여기에 매여서, 여기에 빠져서 살아가요. 그게 뭐냐 하면 나, 돈, 성공이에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나 중심이에요. 그리고 돈 중심, 육신 중심으로 살아요. 영적인 거는 다 잃어버리고 육신만 발달해서 살아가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나를 나타내고 내 이름을 나타내고 내가 명예를 가지고 성공하기 위해서 이것 때문에 살아가요. 살아가는 이유가 뭐야? 성공이야.
우리는 뭘 위해서 살아가지요? 우리. 뭐 위해서 우리는 잘 들으세요. 우리는 복음과 복음 사역, 생명 살리는 이 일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성공하면 제일 잘났어. 성공 못하잖아요. 그러면 쭈구리 들어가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그 다음에 사단은요, 우리 인간을 어떻게 만드냐면 우상숭배, 흑암 문화에서 완전히 쩔여서 거기에서 살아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상숭배, 무속, 점술을 하지 않으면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 일이 잘 안 되거든. 여기에 완전 묶여서 사단이 귀신이 시키는 대로 거기에 묶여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되지? 사단은 인간을 행복하게 해주는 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속에서 완전히 망하게 돼요. 그리고 사단은요, 우리 불신자 6가지 상태 기억나요? 우리 렘넌트들 기억나요? 안 나? 얼굴 보니까 안 나는 것 같노. 불신자 6가지 상태 기억나는 렘넌트 손 들어보세요. 나 불신자 6가지 상태 기억 안 나요? 첫 번째 힌트 준다. 첫 번째 누구 자녀지? 그렇지. 다 사단한테 속아서 다 마귀를 아비로 섬기고 공중권세 잡은 자, 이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숭배한다? 뭐 숭배한다? 우상 숭배하게 돼요. 우상 숭배하니까 무슨 문제가 온다? 무슨 문제 오지? 그렇지. 영적으로 문제가 보니까 그 다음에 정신의 문제가 와요. 그 다음에 오는 문제가 뭐였지? 후대 문제 전에, 내세 문제 전에 정신의 문제가 오고 그 다음에 육신의 문제가 와요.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어떻게 되지? 지옥에 가는 내세 문제가 와요. 그 다음에 나 한 사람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후대까지도 이렇게 살아가는 6가지 상태 속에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이요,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살아가는 인간을 구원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인간이 다 사단한테 잡혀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여기에서 완전히 빠져나올 수 있는 길 되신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요 구원자는 뭐가 있냐면 자격이 있어야 돼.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다 이렇게 틀린 말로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구원자도 아니면서. 그래서 구원자에겐 반드시 자격이 있어요. 그게 첫 번째로 뭘까? 구원자는요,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어요. 물에 빠진 사람이 물에 빠진 사람을 구원할 수 있어? 건질 수 있어요? 둘 다 다 망하게 돼요. 다 죽게 돼요. 그래서 죄 없으신 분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오셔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반드시 이 죄를 해결해야 돼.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렘넌트들 어떻게 해야 돼요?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죽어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으셔야 돼요. 반드시 죽어야 돼요. 사람은 한 번은 꼭 죽잖아. 맞지요? 죽어야 돼요. 죄의 삯은 사망. 그런데 이 죽고 끝나는 사람들은 많아요. 죽고 끝나면 구원자가 될 수 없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랬죠. 반드시 뭐 해야 될까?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죽고 뭐 해야 될까? 반드시 살아나야 돼요. 부활해야 돼요. 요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춰야지만 구원자요. 그런데 이 거짓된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가 세상 임금, 세상 신으로 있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 사단한테 딱 잡혀있는 사람들이 내가 구원자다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구원자가 될 수 없어. 그러면 누구만 구원자 될 수 있죠?
렘넌트들아, 어디 보고 있노? 누구만 구원자 될 수 있어요? 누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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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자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12가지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죽으셔야 돼요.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러면 이 문제 다 어떻게 됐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 문제 다 어떻게 됐어? 맞아요. 다 끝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는요, 무엇을 자랑하면서 살아야 될까? 우리는 내 자랑하면 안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 자랑하면서요. 내가 샀는 자전거, 내가 샀는 킥보드, 내가 놀러 간 고 여행한 거, 심지어 내가 산 연필, 지우개, 노트까지도 권사님은 자랑하고 양말까지도 자랑해요. 그런데 나 자랑하는 게, 나 자랑할 게 없어. 우리는 자랑할 게 없어요. 누구만 자랑해야 될까? 맞아요. 하나님 자랑하고 그리스도 자랑해야 돼요. 그런데 나는 내 자랑하지 말고 그리스도 자랑해야지, 하나님 자랑해야지, 이렇게 결심한다고 자랑할 수 있을까? 결심한다고. 아무리 결심을 했어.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스도하고 하나님 자랑할 게 없네. 결심하고 이렇게 해야지 한다고 자랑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면 내 자랑 안 하고 그리스도 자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그리스도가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 된 사람만 이 그리스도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가 주인 되면요, 내 자랑밖에 안 해요. 뭐 신발 사고 뭐 샀는 거, 놀러 간 거, 내 예쁜 거 한 거, 이런 거 자랑하면, 아, 우리 렘넌트들 다 생각하세요. 아, 내가 주인 되어 있구나. 그러면서 자랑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런 것들은 없어도 되는 거라 했어요. 뭐만 자랑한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자랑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지? 예수님만 자랑해야지. 이렇게 오늘부터 결심했어. 이렇게 한다고 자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 주인 돼야 된다고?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 되면요, 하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생겨요. 그거 그냥 말하면 돼요. 자연스럽게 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하나님 그리스도 자랑하려면요, 내가 누구와 함께 해야 될까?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with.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모든 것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자가 하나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요, 죽어가는 현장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 내 삶 속에서 계속 일어난다면요, 요거 자랑할 수밖에 없어요. 왜? 생명 살리는 건 내가 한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내한테 생명 붙여줘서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요, 이런 사람은 내 자랑 안 해요. 누구만 자랑한다? 하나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만 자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렇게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 되고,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고, 성삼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생명 살리는 이 일을 하는 무슨 제자 돼야 될까? 오, 맞았어요. 70 제자. 그리고요, 70 제자 되어서 뭐 살려야 될까? 예수 그리스도를 70 지역에다가, 그 다음에 아직 한 번도 복음이 전달되지 않는 70 종족, 그 다음에 70 나라를 살리는 렘넌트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 중에 한 나라 네팔이에요. 그래서 권사님도 네팔에 대해서 유튜브를 좀 봤거든요. 진짜 오지에서 오셨어요. 저 난다 집사님이.
산골에서 오셨어. 전기도 안 오는 이런 곳도 많아요. 물도 안 나와서요. 빨래 하는데 우리는요, 수도만 딱 틀면 되잖아. 그런데 빨래 다 이고 빨래터에 가서 빨래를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난다 집사님이, 권사님은 난다 집사님이 지금 세탁기가 없거든요. 세탁기가 없이 아무 불편하게 사는 이유를 알겠어. 왜 그 현장을 봤거든요, 권사님이요. 그래서 난다 집사님 오면 우리는 네팔을 두고 이제부터 기도해야 돼요. 알았지요? 지금 현장에 간데 지금 우리 렘넌트 현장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와 있는 현장 중국과 네팔을 두고 지금부터 기도, 언약을 잡고 기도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성삼위 하나님, 십자가
인간의 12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만 자라나네 70제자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